인류의 보편적 발전을 위한 지속가능 발전 목표 SDG. 전 세계 국가들이 2030년까지 달성하기로 합의한 17개 분야 정책 목표입니다. 지난 10여 년간 우리나라의 SDG 이행 현황을 분석한 보고서가 나왔습니다. 보고서에 따르면 중위소득 50% 이하에 속하는 인구 비율인 상대적 빈곤율은 14.9%로 나타났습니다. 특히 66세 이상 은퇴 연령 인구의 상대적 빈곤율이 39.8%로 가장 높았습니다. OECD 국가 가운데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. 성평등 지표 역시 개선이 필요한 분야로 꼽혔습니다. 2024년 기준 국내 여성 국회의원 비율은 20%. 이는 OECD 회원국 평균에 크게 미치지 못하는 수치입니다. 한편 2022년 기준 1인당 연간 유해 폐기물 발생량은 OECD 평균보다 낮았습니다. 재활용률은 OECD 평균보다 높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또 공중보건 대응 역량을 보여주는 국제보건규정 핵심 역량 평가에선 10여 년 사이 평가지수가 24.9%포인트 상승하는 등 크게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